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돼지연구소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실험은 남자친구의 친구 앞에서 남자친구가 기를 좀 살려달라고 한다면 과연 돼지는 어디까지 받아줄 것인가? 함께 보시죠. <laughs>
아, 오늘 제대로 해야 된다고. 너는 그냥 내가 얘기하면 그냥 아 그러냐. 너 어차피 내 여자친구 본 적 없잖아. 어, 소개 받. 이 새끼야 들고 있으면 먼저 죽어서 이 새끼야. 정신 나간 놈 아니야 이거. 쳐가지고. 어, 왔어? 뭐야? 뭐 일 끝나고 와서 문 닫아야 돼. 왜 이렇게 또 친구 있다고 하니까 또 부끄러워해?
오늘 낯가리잖아.
어? 너 처음 보지 관수? 관수야 이름이. 아, 너 뭐 먹을 거야?
난 안 먹어도 돼.
어?
탕수육.
탕수육 시켰어? 어때? 이쁘지? 아, 왜 부끄러워해? 아, 내 진짜 오래된 친구야.
알아, 많이 들었잖아.
거의 우리 수원 진짜 고향 친구. 나 원래 옛날부터 이런 수더분한 스타일 좋아했잖아. 왜 말 좀 해? 왜 친구 보니까 왜 또 말을 못해?
이상한 소리 하니까 그렇지.
무슨 이상한 소리를 내가. 관수 보니까 어때? 잘생겼어? 족가에 생겼지 뭘. <laughs> 족가에 생겼는데 뭘 잘생겼어?
먹고 있어, 먹고 있어.
응. 어때 내 친구?
물 좀 줘.
어? 어. 관수 오랜만에 봐가지고. 아. 그래도 임마 오빠 오랜만에 고향 친구인데. 응? 또 이쁘게 하고 와서 오빠 좀 기 좀 살려주긴 하네. 귀엽다 오늘?
그니까 예쁘니까.
귀여워.
내 존재 자체로 오빤 기가 사는 거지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네 친구 봤으니까 오랜만에 오빠 기 좀 살려주고 해. 어?
기를 살려달라고?
어?
어떻게?
뭐 어떡해. 그냥 오빠 하는데 오랜만에 봤잖아. 나도 친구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잘해줄게. 뭐 어떻게. 한복이라도 입고.
알았어. 먹자. 젓가락이 없어. 여기야 젓가락 좀.
저기 있는데? 오빠 많이 먹어.
아, 고맙다.
맛있게 드세요.
닫아야지. 응.
잘 먹겠습니다.
영희야 좀 비벼라 이거 좀. 아씨.
아, 옷에 튈까봐. 옷인데 드라이 하는 건데.
아, 나도, 난 밝은 옷인데.
아야, 저쪽 가서 좀 저쪽에다 대고 비벼.
어, 나 밝은.
가위 달라고요. 가위 좀 잘라줘. 나 긴 거 못 먹지만.
알았어.
어. 어때, 내 여자친구 이쁘지? 영희야, 푼다. 면 풀어. 어?
됐어?
아이, 십자가 모양으로 자르라고.
<laughs> 알았어.
하나만 자르면 어떻게 먹어? 나 긴 거 못 먹는데. 왜, 어디가? 어. 걸어줘. 아, 씨. 야, 아니야, 야, 가서 한잔 줄게.
술 많이 먹었어?
아니야, 아니, 이거. 자, 영희랑 관수 반갑다. 영희야, 오빠 친구랑 있을 땐 돌려서 먹어야지. 주도가 있는 거야.
아, 죄송합니다.
어?
미안해.
너 오빠 친구 처음 보는 거 아니야?
어, 그래. 지금 한 5번 얘기한 것 같은데.
야, 그렇지. 오빠 먼저 떠주고 임마.
앞접시에 먹지도 않으면서 원래.
아. 사이다 하나 갖고 와.
어?
사이다. 어?
벨이 없나? 어, 벨 있는데?
벨 있어? 아이, 그래도 저 바쁘시니까 내가 갔다 와. 가만히 있어. 영희 사이다 가지러 가는 거 좋아하니까.
아이씨. 아, 영희야.
어, 오빠.
아, 오빠가 너한테 전화를 몇 통을 했었는데.
아, 전화했었어?
아, 너 그리고 어제 보낸 그 3,000원 뭐야? 아, 그거 먹고 떨어지라는 거야? 아, 진짜 오빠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했어. 아, 진짜 왜 그래?
아, 무슨 맘고생을 해.
네가 꼭 해줘야 돼, 진짜로. 아, 내가 해달라 그랬어? 아, 네가 해준다며.
돈이 필요하면 돈이 필요하다고 해.
아, 나 진짜 돈이 필요해. 아, 진짜 꼭 좀 해줘.
오빠, 돈이 필요하면 아정당을 찾아가.
아정당?
아정당 몰라? 오빠 77만 원 손해봤네. 약정 끝난 인터넷이랑 정수기 바꾸면 최대 77만 원까지 주잖아. 365일 밤 10시까지에 설치 당일 지급 완료되니까 지금 바로 전화해봐.
왜 그걸 지금 얘기해? 역시 아정당이야.
짜장 좀 더 비벼봐. 안 비벼줬어.
비벼줬어, 나.
오늘 왜 이렇게 말대꾸를 하지?
<laughs> 미안해.
아, 진짜 미안하다. 아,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. 아, 아, 술이 떨어졌으면 빨리빨리 봐야지 뭘 꿈을 대고 있다가 지금.
못 봤어.
아, 나한테 많이 혼나 집에서. 원래 평소 잘하는데 오늘 너 있어서 긴장했나 보다. 내가 미안하다. 아유.
이모 여기 따개 없어요, 따개.
영이야. 아, 오늘 왜 그러지?
몰라가지고 나 아까 따져 있길래 맥주가 있는 줄 알았어. 하하.
얘기하고 있어.
어. 왜?
왜?
잘했어.
도라인가 봐.
왜?
기를 살려달라며. 그딴 식으로 할 거야?
뭐를?
도라이 아니야 이거.
아, 기 잘 살렸어.
사이코인가 봐.
왜? 너 지금 잘하고 있어 되게.
당연하지. 그럼 거기서 내가 쌍욕해? 도라이 아니야 진짜로. 사이코인가 봐. 이렇게 감이 없어?
왜?
아우 씨. 버릴까?
아, 미안해. 아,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. 기사하는데 왜? 그래도 임마 친구 오랜만에 보는데 내가 집에서 좀. 알았어.
내가 알아서 잘 해줄게.
어, 알았어.
나. 아우 씨.
컵 좀 달라고 할까?
까불고 있어.
아, 너 혼자 먹어. 어차피 우리 먹자. 이 술 그만 먹어.
잘해주니까 되는 게 없는 것처럼 나대잖아 지금.
영희야, 단무지 좀 더 갖고 와. 아, 미안, 미안. 친구 있는 줄 알고.
그냥 내가 오빠 옆에 앉아있는 것만으로 오빠 사실 귀가 지금 하늘을 찔러.
얘 수원 가서 고향 애들한테 야, 재훈이 여자친구 돼지던데 이렇게 소문내면 어떡하냐 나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단무지 더 갖고 와. 친구 왔잖아.
더 가져오면 될까? 혹시 다른 거 한 번에 시켜줘.
세 번씩 얘기해야 돼? 몇 번씩 얘기해야 돼? 한 번에 안 되는 거야?
한 번씩 시켜줘. 한 번에 시켜줘.
아, 미리미리 주문해놨으면 내 친구가 먹다가 지금 두세 개씩 먹는데 얘 원래 단무지를.
미안.
그래서 미안하다. 아씨.
죄송해요. 많이 드세요.
미리미리 해놔야지. 오빠 집에서 뭐라 그랬어? 따라해봐.
뭘?
미리미리.
어?
집에서 잘 따라하면서 왜 그래? 미리미리.
미리미리.
할 일은 미리미리.
할 일은 미리미리.
제때 제대로 제자리에.
제때 제자리 제자리에. <laughs>
아, 집에서 잘하는데 오늘따라 이런다. 아. 원래 집에서 진짜 내 말 한마디면 진짜 빠릿빠릿해.
탕수육 좀 먹어.
오늘따라 이런다. 너 봐서 오랜만에 긴장해서 그러나 봐.
아니.
벌레가잉.
영이야, 오빠 오늘 카드 안 갖고 와서 네 카드로 계산 좀 해라.
어, 근데 돈도 없는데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었어?
아, 오빠 카드를 안 갖고 왔어 오늘. 단무지.
어?
단무지 하나 줘. 아니, 입에다 달라고.
미친놈이지. 어우, 맛있다. 단무지 좋아하는구나.
아!
왜? 어, 미안, 미안. 진짜 실수. 이게 젓가락 길어가지고. 나 가서 에어컨 켜놓고 있을게.
벌써 간다고?
응, 편하게, 편하게 드시고 오세요.
왜 좀 이따가.
아니야, 아니야.
있던 자리 정리하고 제때 제대로 제자리에.
많이 먹고 와.
영희야, 가 있어. 우리 영이 최고다. 영희야, 최고다. 것 같은데?
왔어?
어, 영희야.
응, 왔어?
뭐 좀 찍고 있어.
뭐 찍고 있어?
어?
뭐 찍는데?
아니, 너가 다 팰까봐.
무슨 소리야? 내가 오빠를 왜 패?
어?
내가 오빠를 왜 패는데?
아니, 아까 저기 좀 장난친 거거든, 내 친구랑.
그렇구나.
다 얘기해놨어. 너가 원래
진짜로? 그렇구나. 너 진짜 대단하다. 대단해, 진짜.
화 안 났어?
어, 무슨 화가 나?
어, 우리 영희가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, 이제.
아유, 그런 걸로 화가
평소에도 좀 그렇게 해줘, 오빠한테.
선 넘지 마.
어, 미안. 아, 장난으로 받아주는 거야? 고마워.
선 넘지 마, 오빠.
어, 우리 영희 진짜 착하다. 미안해, 미안해.
아, 맞다, 맞다.
응.
잠깐만. 현금이 있더라고. 아까 여기 서랍에 봉투 안에 30만 원 있더라고.
어, 그거 영희야.
꽁돈 생겼어. 갑자기.
어, 아니, 꽁돈이 아니라 그거 오빠.
무슨 소리야?
응. 용돈 생겼어.
그 오빠 저기 축의금 내려고 빼놓은 건데.
기분 좋아졌어. 그래서 이것 때문에. 오빠한테는 화 하나도 안 나지.
<coughs> 그 주인한테 돌려줘야 되지 않을까?
헤헤. 주인이 누군지 알고? 내가 가졌으면 내가 주인이지. 응. 여튼 이거 받아가지고 난 풀렸어. 아무렇지도 않아. 아무렇지도 않아.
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?
그럼 어떡해. 오빠 뭐 이 정도도 생각 안 하고 그 일을 저질렀어? 감당할 수 있는 일만 저질러.
결국 내가 지는 게임이었어.
맛있는 거 먹어야겠다. 뭐 사지?
5만 원만 줄 수 있어?
5만 원.
한 장만.
빤스 벗고 춤 한번 춰줄 수 있어? 방댕이 좀 흔들어 볼 수 있어? 내 가랭이 사이로 길 수 있나?
내가 지는 게임이었어.